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조용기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 때였습니다. 신학생이면서 이제 교회를 저 대조동에다가 개척을 했는데 천막교회를 친 겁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날마다 성도가 없으니까 전도를 나갔죠. 그런데 나갈 때마다 실패를 하는 겁니다. 하루는 전도하러 갔는데 누군가가 그런 거예요. 저기 저 집이 교회에 나가면 나도 교회에 나가겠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수소문해서 알아보니까 남편은 알코올 중독, 아들이 일곱 명이 있는데 전부 구두 닦기, 거지, 좀도둑, 이 아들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이 남편이 술만 먹으면 서울에 있는 모든 쓰레기들을 모아놓은 그 똥구덩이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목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주사도 이런 더러운 주사가 있나 봐요. 그 더러운 게 가서 뭐가 좋다고 막 헤엄치는 거예요. 그때마다 이 그 아내가 사람을 사가지고 새끼줄로 그 사람을 이렇게 막 개처럼 끌어서 내가지고 씻기는 그런 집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집을 두고 저 집이 교회 나가면 자기도 교회 나갔다는 거예요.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젊은 조용기 전도사님이 이제 그 집을 문을 두드렸어요. 그랬더니 한 여자가 삶에 찌든 얼굴로 나옵니다. 제가 이제 그 내용을 이렇게 간증으로 쓴 것을 제가 이렇게 이제 갖고 왔는데, 어, 제가 경상도 사투리를 못하지만 있는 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저기 깨밭에 있는 교회 전도사인데요. 우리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랬더니 천국? 나는 천국 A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A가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안 간다는 뜻이겠죠? 예? 왜 천국 안 가요? 그러면 지옥 갑니다 라고 했더니 지옥? 지금 내 사는 걸 봐라.
맨날 남편은 그 술에 쩔어서 똥통에 멱을 감고 아들들은 학교도 못 다니고 전부 구두 닦고 좀도둑질하고 빌어묵고 뭐 지옥, 내 사는 게 벌써 지옥인데 지옥 가는 거 하나도 두렵지 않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어보니까 진짜 사는 게 지옥 같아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이 조용기 전사님이, 아, 목사님이 충격을 받았어요. 이 사람에게 뭔가를 줘야 될 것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교회 가서 밤새 고민을 하고 또 성경을 봤어요. 신약 성경을 봤어요. 사복음서를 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천국을 선포하러 오신 분만이 아니라 천국을 주러 오셨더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저주받은 사람, 핍박받은 사람, 절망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천국을 주시는 분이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렇구나. 예수님은 천국을 주신 분이구나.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이게 고민이 된 거였어요. 밤새 기도하는데 그때 성령님의 음성이 네가 가서 그들에게 천국을 주라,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밝았고 다음날, 음? 그날 또 그 집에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나왔어요. 뭐 니요, 어, 또 왔네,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조용기 전사님이 그런 겁니다. 아주머니, 남편이 술 끊고 아들, 아들들이 도둑질하지 않고 구두 안 닦고 빌어먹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줄 분이 있습니다. 갑시다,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어? 어제하고 말이 다르네 그러면서 그 사람을 어디로 가야 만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로 갑시다. 그분이 와 계십니다 하고 이 아주머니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머니를 데리고 그 이제 교회를 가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보니까 천막은 한 이십 인용 천막인데 제대로 쳐진 것도 아니고 한 기퉁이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바닥은 가마니가 깔려 있고 한 부분을 이렇게 덮어서 사각개장 놓고 거기서 이제 강대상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까 이 아줌마가 웃음이 터졌어요. 하하하하 웃으면서 니나 내나 니나 내나 똑같다는 거예요. 니나 내나 우리 집이라 여기라 뭐, 뭐, 뭐가 다르겠다고 니나 내나 니나 내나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니, 조영기 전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주머니, 당신이나 나나 이 땅에 사는 게 지옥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집니다. 그분은 당신과 나에게 하늘의 천국을 약속하셨고 이 땅에서도 천국처럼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우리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그분에게 매달려 봅시다. 아, 그러면서 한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교회를 나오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이 최초로 전도한 사람이 이 나중에 권사님 되셨는데 이초희 권사님이 되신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정말 남편이 술도 끊게 되고, 그리고 그 자식들이 도둑질하고 빌어먹고 막 구두 닦였는데 다 학교에 가고 공부를 또 잘하고 또 훌륭한 사람이 됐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도 이런 지옥 같은 삶에서 천국 같은 삶으로 변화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믿음의 열매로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잖아요. 할렐루야. 예수님 믿잖아요. 그 믿음의 열매가 오늘 이 말씀이에요. 오늘 믿음의 축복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붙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이 어, 축복 기도하는 형식으로 한 말씀이에요. 축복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매일 내 자신에게 축복하고 매일 내 자녀에게 축복하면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달라집니다. 달라집니다. 이건 비단 다윗의, 아, 바울의 축복 기도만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맺고 믿음의 축복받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앞으로 넘어져도 가난과 저주와 고통이고 뒤로 넘어져도 실패와 불행과 불통이라 할지라도 이 말씀이 이루어지면 기쁨과 평강과 소망으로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다시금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봅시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읽어볼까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대로 여러분 살아봅시다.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축복하십시오. 매일 축복하십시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경종에게 주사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넘쳐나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쁨과 평안과 소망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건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십삼 절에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아버지가 소망이면 자녀된 우리도 뭐겠어요? 소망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모두가 소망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실패한 적도 없고 포기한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한 번이라도 나 이거 안 된다, 못한다, 어렵다, 힘들다, 끝났다, 그만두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야에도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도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지난번에 말씀했잖아요. 신실이 뭐예요? 약속한 말씀을 반드시 지켜서 이룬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겠다 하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요, 불가능한 일에도 가능케 하시고 길이 없음에도 길을 만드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저 교회 이종옥 권사님이 계시는데 얼마 전에 이렇게 넘어졌어요. 욕실에서 넘어져서 이렇게 뼈를 다쳐서 한동안 오랫동안 보훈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아무튼 땡땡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병원에서 어, 뼈는 다 아문 것 같은데, 아니 권사님 그 전에 너무 아파서 너무 아파서 걷지를 못하고 혼자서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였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전화로 어, 몇 번 기도해드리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힘드니까 또 검사를 해보니 아, 뼈는 아문 것 같은데 협착이 심해가지고 디스크가 심해서 안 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좀 이것을 수술할 수 있는 병원을 알아봐라. 그래서 지난주에 퇴원했어요. 퇴원하고선 이제 병원을 알아보고 어, 이번 주에 어제 상계 땡 병원에 가서 어, 이제 진료를 받았어요. 거기서 이제 받았는데 그 전에 이제 권사님이 몸이 많이 약해요. 그래서 수술을 하면 아 이게 회복이 좀 어, 더, 회복하는 것도 좀 더디고 그, 그 다음에 수술하는 것도 힘들고 원체 약하신 분이라 걱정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어제 이제 진료 받으러 간다 해서 이제 받고 오늘 전화를 했더니 목사님 저 수술 안 해도 된대요. 어? 그래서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여기서 검사를 해보니까 뼈가 다 안 아물었대요. 뼈가 다 안 아물어서 그것 때문에 아프대요. 한 달간 좀 조심히 있으면 낫는데요. 협착은 없대요. <laughs> 협착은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래요. 그거 수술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제 땡땡 병원이 오진한 것을 땡병원이 찾았는데요. 근데 어 보니까 어찌됐든 간에 뭐 오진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기도하니까 이렇게도 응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권사님 수술했다 치고 그냥 몸조리 한 달간 잘해서 회복하십시오. 뭐 권사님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만일 수술했더라면 한 달에 뭐예요? 석 달, 육 개월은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렇게 장담도 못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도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이 어렵고 힘들었고 내 앞에 큰 태산이 있고 홍해바다가 있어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믿으십시오. 오늘 저녁들 다들 안 드시고 오셨나요? 반응들이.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구 장 봐볼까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구 장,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천구십칠 쪽, 천구십칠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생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입니까? 평안입니까? 평안이라는 거예요. 아멘. 재앙이 아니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꿈꾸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에게는 재앙처럼 여겨지고 저주처럼 여겨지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는 거예요. 미래와 생명을, 희망을 우리에게 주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놀라운 게 하나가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재앙처럼 여겨진 그 일을 평안으로, 미래로, 희망으로 바꾸는 게 있어요. 그게 그 다음 절에 나와요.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읽어봅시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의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으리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기도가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 기도가 재앙을 평안으로 바꾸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우리에게 충만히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에게 기쁨이 넘쳐나고 평강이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떤 통로로 이렇게 주어지냐면, 우리 다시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보세요. 그 첫 번째 통로가 믿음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십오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중-, 성령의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어디 안에서요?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소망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믿음이라는 통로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믿음이에요. 그러면 이 믿음이라는 게 뭐냐? 히브리서 십일 장에 잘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멘. 자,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첫 번째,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것도 못, 못 믿으면서 기도 왜 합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믿고 기도해야죠. 아, 믿지도 못하면서 기도하는 것은요, 그 기도 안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뭘 주셔요? 상 주시는 것, 응답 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응답받을 걸 믿으며 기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 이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돼요. 아무리 아무리 저 우리 서울로 오는 물이 어떤 물이에요? 저, 저 충청도는 대청댐인데 저기 그 소양강 댐인가요? 아유, 아무튼 그 깨끗한 물이 오잖아요. 그게 이게 다 정화돼서 오는데 집에까지 올 때 뭐로 오죠? 파이프로 오잖아요. 큰 파이프, 작은 파이프로 오잖아요. 이 파이프 없으면 어떻게 와요? 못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축복도 믿음이라는 파이프를 통해서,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 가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내가 이 믿음의 열매가 있고 축복이 있는 거예요.
지옥 같은 삶이 천국으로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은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이, 꿈꾸는 것들이 정말 믿음의 통로를 통하여 소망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로 하여금 꿈꾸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소망의 말을 입술로 선포하는 예언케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너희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요 너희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꿈꾸고 환상을 보고 소망의 말을 예언으로 선포하는 이가 우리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성령이 있으면요, 정말 닫혔던 하늘문도 열게 만듭니다. 엘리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성령의 사람인데요, 그가 저 갈멜산에서 하늘에 불을 내렸을 뿐만 아니라 아합에게 어떤 말을 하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큰 비의 소리가 있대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어요. 이슬 한 방울 맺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는 큰 빗소리를 들었어요. 소망의 소리를 들었어요. 아우, 보청기가 좋은 거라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큰 소망의 소리를 들었던 것은 그는 성령의 사람이었고, 그래서 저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도했습니다. 그 종을 보내서 저 어? 꼭대기 올라가서 일곱 번까지 올라가서 구름이 떠오른 거 봐라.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이니까 아합에게 가서 길이 막히지 않도록 먼저 출발하라고. 출발하는데 날이 어두워지고 비가 쏟아지는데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성령의 사람, 이 소망의 사람, 소망의 소리를 듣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꿈꿀 수 없는 그곳에서도 꿈꾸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초의 권사님 얘기했잖아요. 그런 남편은 알코올 중독에다가 똥통에서 몇 가는 사람이요, 아들 일곱 명 도둑질하고 그 다음에 구두 닦게 하고 빌어먹는 이런 가정이 어떤 소망이 있겠어요? 어떤 희망이 있겠어요? 그냥 그렇게 살다가 끝날 가정인데 소망의 하나님이 그 가정을 붙드니까 기쁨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고 하나님의 축복이 열매 맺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고요, 우리 가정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소망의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너희 너희 빼고요, 우리 이름 넣어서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음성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경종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축복하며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을 자녀를 축복해서 이 복을 받는 우리 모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